그러면서 이제 대화를 많이 하면서 어쨌든 운으로 볼 때는 이분이 가을서부터 운이 피는 운, 금전은 못 벌었다 소리 못해도 앞으로 금전운이 많이 벌어지는 그런 수.
음. 음. 음.
그런데 조금 이제 뭐 금전이 많이 딸면 구설수가 또 따라와요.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네. 선생님, 오늘 저희가 또 블라인드 테스트 한번 진행해 볼 건데요.
네,
제가 한 분의 사주를 들고 왔어요. 그래서 이분의 사주를 듣고 느껴지는 기운대로 보이시는 대로 말씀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네. 바로 한번 드려볼까요, 선생님?
네.
네. 1996년에
뭐 성 알려줘도 감사하고 안 알려줘도 <laughs> 감사하고 뭐.
하빙이 씨라고 합니다. 하빙이.
하빈이 그런 성도 있구나. 이 사람은 굉장히 머리가 비상하고 똑똑하게 생겼네요.
음.
요거 굉장히 이제 똑똑하고 비상하고 근데 늘 외로워.
음.
왠지 뭐 나이가 먹었다면 먹었고 어리다면 어리고 그러는데 금전하고는 그렇게 걱정은 안 되는 그런 사주인데도 늘 외로운 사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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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냥 주위에 사람이 많아도 외로운 그런 수예요.
음.
그리고 이제 뭐 자기가 하고자 하는 일에 조금 침체가 됐다고 그랬을까?
음. 음.
그랬는데 아마 올 이제 뭐 그 추석이 세고 그 한 10월 달 정도에는 그래도 뭔가 또 좋은 일이 문안에 들어서 그냥 여러 사람 많은 사람을 거느리지만 많은 사람한테 인정받고 또 이제 칭찬도 받고 이러는 그런 수가 또 풀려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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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분이.
음.
왜냐하면 그 이 생년월일로 봤을 때는 올해 나가는 삼재예요.
네.
나가는 삼재이기 때문에 올해 뭐를 하는지는 모르겠지만 그래도 활동력이 조금 적었고 그랬는데 이제 가을서부터 추석을 세고 가을서부터는 뭐가 또 문안에 좋은 일이 들어오고 인사받을 일이 있고 사람들이 많이 우러러 볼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되고 이래요.
음. 음.
단 조심할 거는 건강관리.
음.
아직은 뭐 젊었으니까 건강하기는 해요.
음. 음.
그렇지만 그래도 건강관리를 조금 잘 해야 되는 그런 부분.
음.
늘 몸이 그냥 항상 천근만근 몸이 피곤하고 힘들고 이런 그런 계기가 있으니까 그런 거 조금 조심해야 되는 그런 수.
음. 음.
그리고 또 이제 뭐 사람하고 대화를 많이 해야 되는 수. 조금 외골수라고 그럴까.
음.
대화를 많이 한다고 그래도 자기만의 갇혀있는 그런 게 조금 있어요.
음.
그러니까 이제 그런 거는 마음을 내놓고 주위 사람들하고 많이 대화를 나누고 이래야 좀 마음도 편안해지는 그런 수거든요.
음. 음. 네.
그렇기 때문에 이런 분은 어떻게 보면 그냥 뭐 실의에 빠지기 시작하면은 그냥 자기도 그냥 문 닫아놓고 그냥 저기 하는 그런 수고.
음.
그런데 아마 그 올해 이제 10월 달서부터는 뭔가 움직임이 굉장히 활성화되고 좋은 일이 있고 많은 사람들이 우러러보고 칭찬하고 이럴 일이 있어요.
네. 어. 음. 어.
이럴 일이 있고 이제 뭐 새해로 가는 거는 조금 이르지만 새해에는 더 많이 나를 사람들이 많이 나를 알아주고 인정을 하고 이런 일이 있기 때문에 좋은 일이 앞으로 문안에 들어있어요.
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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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동안에는 뭐 이 조금 침체가 됐다 그럴까, 활동력이 조금 없었다 그럴까, 뭘 직장에서도 다니면 직장에서도 활동력이 조금 주춤했다 그럴까 그랬는데 이제 가을서부터는 이제 활동력이 왕성하고 금전도 앞으로 많이 버는 그런 수가 되고 이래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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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러면은 이분 같은 경우는 지금 이제 이 영상이 나가는 대략 이 정도 시점부터 해가지고 운기가 이제 좀 좋은 쪽으로 많이 좀 바뀌는.
네, 좋은 쪽으로 많이 기울어요. 인간성도 참 좋은 사람이야. 남이 불쌍한 사람도 정이 많아서 도와주고 그냥 이 인간적으로 사람은 참 좋은 사람인데 조금 외골수라 그럴까 외롭다 그럴까 자기를 위해서 누군가가 이렇게 떠받들어줘도 뭔가 승에 차지를 않는 그런 수, 늘 외로운 수 이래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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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좀 외로운. 좀 그러면 이분은 좀 본인만이 좀 가지고 있는 이런 외로움이라든지 고독함도 좀 많이 가지고 있는 분인가 보네요.
네. 그렇죠.
티를 내는 스타일은 아닌가요?
그런 내색은 안 하지만 자기만의 갇혀있는 그런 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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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주변에 내가 힘들다는 티는 잘 안 내는구나.
안 내요. 자존심도 굉장히 강한 그런 수이기 때문에 힘들거나 부모한테도 아마 힘들다는 얘기는 안 할 거예요.
음. 음.
그런 얘기 저런 얘기를 자기 혼자 고독을 씹듯이 자기 혼자 판단하고 자기 혼자에 거기에 갇혀있는 그런 수인데 마음을 조금 내놓고 사람도 많이 만나고 대화도 하고 친구도 많이 만나고 이제 그럴 뭐 저기가 될래는지는 몰라도 그러면서 이제 대화를 많이 하면서 어쨌든 운으로 볼 때는 이분이 가을서부터 운이 피는 운, 금전은 못 벌었다 소리 못해도 앞으로 금전운이 많이 벌어지는 그런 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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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런데 조금 이제 뭐 금전이 많이 딸면 구설수가 또 따라와요.
음.
내가 늘 조심을 한다 해도 별것도 아닌 거 가지고 구설이 되는 그런 수가 또 따라오고 이러니까 그 뭐 구설수는 그냥 뭐 무시해버리고 큰 구설이 아니기 때문에 그냥 구설이 오르내리고 그냥 이런 적이기 때문에 그런 것만 조금 조심하면, 예, 아직까지는 뭐 더 젊은 나이니까 건강하고, 그러기 때문에 뭐 이분은 신경성 위장 장애 같은 게 조금 있어요.
음. 음. 조심. 음. 음. 아. 음.
그런 것만 이제 관리 잘하면 앞으로 뭐 승승장구로 금전은 많이 벌게 생겼네요.
그래요. 아, 그래요.
이분이 그러면서 막 성향이나 성격 특징도 좀 어떻게 좀 괜찮나요? 젊은 나이 치고.
성향은 조금 외골수가 되긴 했는데 착해요.
아, 그래요.
네. 뭐 고집스럽거나 고집불통이거나 못되거나 이러진 않고 착해요.
음.
그래서 자기 일보다도 남의 어려움에 먼저 나서는 그런 스타일이기 때문에 그 뭐 욕은 얻어먹을 망정 그래도 의리가 있는 그런 사람이에요. 그래서 성향은 아주 착한 성향을 가지고 있어요.
음. 아주 착하다.
네.
아, 좋네요. 인성이 또 바른 친구인가 보네요, 선생님.
네, 인생은 똑바르고 바르고 그런데 외골수, 고지식한 거 그런 거 조금 있어요.
음. 음.
네.
아, 오케이. 어쨌든 이분 같은 경우는 뭐 지금보다 앞으로가 더 또 기대를 해봐도 좋은 그런 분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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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승승장구로 뭐 자기가 승승장구하면서 좋은 일이 있을 거예요.
음. 오케이, 알겠습니다.
이제 건강 관리 잘하고 마음을 조금 내놓고 대화를 조금 많이 하고 그렇다고 그래서 자기 마음을 너무 많이 감추지 말라고 너무 많이 내놔도 안 오지만은 그래도 마음을 조금 많이 감추는 그런 수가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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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아, 그런 것만 좀 조심을 하면 된다, 이렇게 볼 수 있겠네요, 선생님.
네. 네.
알겠습니다. 오늘 좋은 말씀 또 감사합니다.
네.